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찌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노라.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눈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움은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리야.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요약할 수 있는 중심 구절을 찾으라고 한다면 25절이 그 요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혹 본문의 중심 구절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본문의 내용 중 어떤 부분을 더 강조하는 것으로 보는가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의 조언을 들은 욥이 대답을 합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욥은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은 자신의 죄로 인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욥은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괴로움, 즉 고통의 무게를 잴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거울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는 이 고통이 너무 심해서 욥이 다소 거친 말을 한 것을 후회합니다. 엘리바스, 즉 욥의 친구들은 이 말을 가지고 비난의 꼬투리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이 보내신 독화살이라고 표현합니다. 가축을 다 잃고 자식들이 모두 죽게 된 것, 또 온몸의 종기로 고통하며 친구들로부터 비난을 받게 된 것은 전부 하나님이 보내신 독화살의 공격으로서 그것은 욥으로 하여금 큰 두려움을 가져왔습니다. 또 이로 인해 욥은 입맛을 잃고 음식을 먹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욥이 보기에 하나님은 자기를 멸하기를 기뻐하사 자신을 쳐서 끊어버리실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나 욥은 이런 고통 중에서도 기뻐하는데 그 이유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거역하지 않고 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욥은 더 이상 살아갈 힘이 없었습니다. 11절에서 21절까지의 내용을 보듯 존재할 수 있는 모든 기력이 사라져서 버티기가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고난 때문이었고 또한 주위 사람들로부터 그 어떤 힘도 도움도 얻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절박할 때 주변 사람들, 즉 친구와 형제들은 동정을 베풀기보다는 뜨거운 태양빛 아래 쉽게 물이 말라버리는 겨울처럼 변덕스럽고 금세 주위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욥에게 닥친 재앙을 보고 그들도 당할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욥이 고통 속에서 친구들에게 바랬던 것은 사실 친구들의 재물, 즉 힘을 나눠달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이 폭력적 고통에서 구원해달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옳은 말을 한다고 하면서 도리어 책망하였고 이것은 욥의 마음을 찢어놓는 고통이 되었습니다. 엘리바스의 비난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친구를 팔아넘기는 행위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옳다고 한 말이지만 욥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말이었기에 실상 그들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는 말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욥에게는 무익한 말인 것입니다.
이제 욥은 친구들에게 행악자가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욥을 바로잡아 고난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하는 그들의 선한 의도가 이제 욥을 죄인으로 만드는 폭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욥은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서 자신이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 있겠느냐고 하며 자기를 오해하지 말고 자신의 결백함에 동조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불의한 것과 속이는 것을 분별하지 못할 정도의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자신이 직면한 고통에서 간절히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통의 문제에 대해 그 원인을 잘 살펴보고 진단해달라는 것이었습니까? 아니면 속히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약을 처방하거나 살집을 구해주거나 혹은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러 도움을 베풀어 줄 것을 요청합니까? 욥은 그런 외적 도움을 구하지 않았고 일체 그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욥이 친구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욥이 거짓말하지 않고 있음을 인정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욥의 결백함에 대해 귀 기울여 줄 것을 호소합니다. 쉽게 말해 욥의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고 생각해 봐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정말 위로가 필요할 때 주변에 없었으며 욥의 상황을 모르고 자신들의 입장에서 함부로 말을 함으로써 그들의 조언이 도리어 욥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일만 하였습니다. 근거도 없는 무지한 말로 왈가불가하는 것은 위로가 아닌 책망이 되었고 친구를 팔아먹는 일과 같았으며 무의미한 말에 불과했다고 욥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욥처럼 무슨 이유로 고통을 겪고 있는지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욥은 평소에는 그렇게 자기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막상 욥이 고난을 당하자 한결같이 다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어려운 부탁을 할까봐, 괜히 욥을 돕다가 자기도 하나님부터 고난을 당할까봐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오바댜에서 보듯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기 범죄로 바벨론으로부터 멸망당하지만 에돔 자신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까? 이스라엘을 도와주어야 했었다고 말합니다. 욥이 무슨 이유로 고통을 겪든지 간에 성도는 함께 있으면서 도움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이 고난 중에 있을 때 함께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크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자꾸 자기 자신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파악하고 말을 하며 도와주기보다는 고난당한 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이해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과거 한국에서 소년소녀 가장돕기를 교회에서 하면서 장학금을 주기로 하였습니다. 그때 장학금을 언제 어떻게 줄 것인지 한참 의논한 끝에 교회 예배 시간이 아닌 평일에 소년소녀 가장들만 불러서 식사를 제공하고 장학금을 주기로 하였습니다. 비록 가난해서 장학금을 받지만 그들도 자존심 있고 또 돈을 받았기에 교회에 와야 한다는 압박감이나 동정을 받는 것처럼 되어서는 안 되겠다고 대화가 오고 갔기 때문입니다. 장학금을 받는 사람이 그런 것으로 자존심을 내세우면 되겠느냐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남들로부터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 우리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존심, 도움을 받지만 한 사람의 인격으로 존중받고 사랑받기 원하는 마음을 먼저 고려해 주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너는 항상 너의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권리만 요구했는데 이제는 욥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그의 말을 진실하게 여기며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도움의 방식을 물어보거나 생각해 본 적은 없느냐라고 혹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옳은 말도 때론 사람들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위로와 공감의 언어들이 무엇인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먼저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저희들도 다른 사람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연약함을 품어줄 수 있는 넉넉함을 주옵소서. 옳은 말로 정죄하기보다는 위로와 공감을 통해 마음을 나누게 하시며 고난당한 자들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팔레스타인 가자 지역에 고통당하는 시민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며 영토와 종교로 갈등하는 틈바구니에서 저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하는 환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수술이 잘 되게 하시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완쾌되는 귀한 은혜들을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반드시 허락하여 주셔서, 반드시 허락하여 주셔서 저들의 입술에 찬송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을 은혜 가운데 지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